새로운 출발점이라 생각하며 부모로서 몇 가지 당부와 조언을 하고자 한다. 첫째, 부부싸움 후 반드시 합방해라. 이유는 너희들이 살면서 터득해라. 둘째, 자식은 육아, 교육이 힘들겠지만 집안의 대를 생각해라. 셋째, 맞벌이 부부로서 늘 바쁠 텐데 기념일마다 양가집에 너무 자주 올 필요 없다. 다만 통장 번호는 꼭 기억해라. 앞으로의 삶이 행복했으면 좋겠다. 물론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너희들 앞날에 닥칠 수 있겠지만 서로 의지하고 서로 합심하면 반드시 극복할 수 있을 거란다. 항상 서로를 먼저 생각하고 아끼고.